오늘은 앉을 때나 누울 때 둘 다 편한 의자를 조립해볼 겁니다. 먼저 구성품을 준비한 후 카드를 이용해 박스를 개봉해줍니다. 이어서 구성품들을 전부 꺼내놓고 조립에 들어갑니다. 상단부와 중단부를 접속시켜준 후 준비되어 있는 나사를 이용해 강하게 먼저 조여주고 봉을 이용해 추가로 접속부를 만든 다음에 하단부를 장착해줍니다. 이렇게 놓고 보니 기존의 게이밍 의자는 장난감으로 만들어버릴 위용을 보여주네요. 아, 참고로 저는 엠 사이즈로 의자를 주문했습니다. 이어서 실제로 앉아보는데, 야, 이게 진짜 진국인 게, 어, 이게 쿠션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편안한 건 물론이고 이 허리 쪽 부분이 자세가 구부렁해지지 않게 지지를 해주는 것도 튼튼하게 해줍니다. 아, 맞아. 저는 추가로 발받침대를 주문을 했는데요. 야, 이게 위에 얹을 거만 생각을 했는데 바닥 부분에도 쿠션이 달려있어서 그런지 편하게 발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이 높낮이 조절을 통해서 원하는 높이로 조정 또한 가능합니다. 너무 편하다.